안녕하세요. 오늘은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문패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재활용 문패 만들기 놀이인데요. 우리 아이들과 문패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고 문패를 만들면서 창의력과 표현력을 향상시켜 볼게요. 자, 그럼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상자, 가위, 펀치, 실, 목공풀, 그리고 꾸미기 용품이 필요해요. 먼저 문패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주세요. 문패는 주소와 이름을 적어 문에 달아놓는 패예요. 어디에 사용할 문패를 만들지 생각해보고 이제 문패를 만들어 볼까요? 현관문에 걸 수 있도록 상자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모양은 네모, 세모, 동그란 모양, 또 어느 모양이어도 괜찮아요. 그럼 문패를 꾸며볼까요? 문패 윗부분에 펀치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폼포니로 토모네를 써볼 거예요. 목공풀을 폼포니에 붙여서 문패 구멍에 실을 연결해서 매듭을 지어주면 짜잔! 문패가 완성됐어요. 우리 집 방마다 문패도 만들어보고 이름도 지어주세요. 간단한 문패 만들기 집콕놀이로 우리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